이제 되게 많은데?
나가, 나가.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승민. 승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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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이게
너무 갑작스러웠어.
여기도 안 잡혔단 말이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왜, 왜?
나도 못 찍고 이것도 못 찍고 진짜.
이 녀석 골키퍼야. 너무, 너무 어색하다, 지금.
영찬, 영찬, 영찬. 승민, 승민.
얘네 좀 어떻게 저쪽 뒤로 좀 빼봐.
서연아, 서연아. 일로 와. 더 뒤로.
맞아, 머리 다 젖어. 그래.
그렇지. 승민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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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뛰어. 야, 씨.
아이고.
빨리 뛰어.
옳지.
왼발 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돌았어야 되는데.
돌았으면 바람이다.
승민이의 공격이구나.
어, 승민이, 영찬이, 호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다시.
다시. 아이고, 아이고, 어려워.
올려, 올려.
수준 진짜 수준이었는데 호의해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먹혔어? 어. 연습 트라우마 생겼다. 큰일 났다. 어떡하냐.
잡아도 되는데, 아니, 잡아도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헤딩을 했어, 저거.
너무 일찍 나갔어.
머리 먼저 나가는.
자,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조금 이따 늦게 나갔어도 되는데, 시간 넘어보니까, 급하니까 헤딩을 해버려.
심장이 벌렁벌렁 정말 전반전이.
근데 어차피
좋아, 좋아.
1대1인 거잖아, 지금. 속 시원. 왜 속 시원?
불러도 몰라, 지금.
그렇지, 이렇게 돌려가면서
시원이 왜?
시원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렇지.
쟤네 지금 응원하는 거야, 저기서?
응. 미끄러지지 않을까?
그래도 축구 쉽게 이기겠네.
모르는 거야, 저게.
화이팅.
화이팅?
응.
화이팅이야, 한양이야?
파이팅 하나, 파이팅 하나,
들리게 해야지, 크게.
쟤는 1월 달 쉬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한 달 쉬고 있는 선수.
화이팅.
뛰어들어, 현미야. 그렇지, 질러!
아, 질러? 아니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현미야, 더 뛰어! 더 뛰어! 그렇지! 됐어!
자기야, 목소리가 다 들어가.
그냥 밀어버리네.
좋아, 좋아, 좋아.
차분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느려, 느려, 느려.
애들이랑 또 오전이랑 또 틀리네 애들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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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렸어. 그렇지.
심한 애들이야.
들어가, 들어가.
거기 아니야.
그렇지.
거기가 아니래.
앞으로 가야지.
너네 들어가. 너네 교체 두 선수 교체.
선수자리 들어간 거구나.
니네 한 목소리로 내봐. 한 목소리로 내봐. 크게.
현미야, 더 뛰어. 현미 안쪽으로 뛰어야지.
오.
조만간 안 다치게 조심해가야
야.
공부하는
우리 거 아니었어?
나가, 나가, 나가.
또 온다, 또 온다.
잡아, 잡아.
뭐야?
또 헤딩하려고.
또 발라갈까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기 막 잡아 당기는 거 봐라, 야.
그렇지! 그렇지!
아유. 승민이 막 잡아 당기는 거 봐.
다시 안 껴주네.
잡아 당기네.
현민아, 현민아.
골 넣겠는데?
아이. 뭐야, 키퍼 둘 뻥뻥하고 많은 게 키퍼도 둘. 좋다.
입니다.
좋다.
어? 여기가 있어. 화이팅, 화이팅. 응원하는 거야.
어유.
안 껴졌어.
오.
그래, 그래.
가, 가,
옆에, 옆에, 옆에. 그렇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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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현민아, 현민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슛!
아이.
이거 안 돼, 자기야. 각이 안 나오잖아. 오.
그렇지. 옳지. 헤딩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현민아, 빨리 들어와.
쟤네들 목소리 때문에 코치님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서윤아, 수연아, 들어와.
니네들 목 식었다.
이제 들어와.
비 맞아.
들어와.
방금.
비 맞아 가면 응원하는 거야.
좋아, 현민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현민이 잘한다. 집어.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현민아, 헤딩. 아이고, 아이고.
모질랐어.
현민아, 빨리 안으로 들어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슛.
아이고.
아이고.
와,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들어와. 들어와. 서윤아, 수연아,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들어와.
어머, 진짜 받았어. 지금 코치님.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저 불 쬐고 있어.
여기 앉아.
빨리 들어와, 들어와. 여기 앞에서 불 쬐고 있어.
일로 와. 서연이 일로 와. 너 가까이 있지 말고.
저쪽에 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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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좋아, 좋아, 좋아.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가자.
너무 몰렸어.
아이고, 어쩌자고.
현민아, 뺏기지 마, 뺏기지 마.
어쩌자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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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뺏기지 마, 뺏기지 마, 뺏기지 마.
잡아.
그렇지. 줘야지, 빨리 뒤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옆에, 옆에, 옆에.
그렇지.
어.
잘 돌아섰다.
아유.
아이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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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발로 찰 뻔했어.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승민이, 승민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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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잠깐, 잠깐.
좋아, 좋아, 좋아. 동아야, 좋다. 그렇지. 뛰어, 뛰어. 아이고. 아이고. 현민아, 현민아, 네가 봐.
네가 누가 나한테.
질러. 그렇지.
네가 네 말은 아니지, 자기야.
좋아, 좋아.
마무리!
가까이 갔어야지.
코너킥. 키퍼 손 안 댔어?
와.
아니,
아이고, 뭐야.
아니 이쪽을 묻어놓으면 놔줘. 응?
어.
이쪽까지 오지를 않아. 그렇지. 아이고, 아깝다. 그래, 빠졌어. 아, 그러네. 동화문이 저가 계신데?
저기서 뭐해? 비 맞으면서? 어, 나도 깜짝 놀랐네, 지금.
아들 화이팅 해주잖아.
저주는 저 어떻게 그냥 말렸다가
1대1.
저기 비가 안 맞나 봐?
그냥 입고 오는 거야, 그래도?
응? 그거 안 될 것 같아. 그지 않아?
현민아, 아이고.
아유.
어, 죽었네.
머리하고.
아유.
우리 과에.
저 현민 기다. 머리. 이마가. 저 잘하고.
뭐해?
<laughs> 조용히 잘해. 쟤 맨날 조용히 줄어들잖아.
그래, 파울?
응, 조용히 파울 많이 해.
H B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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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다시 한 번 더. 아무도 길게 넣어줘라. 길게.
8시. 8, 9시.
다시 차고. 질러. 그렇지. 잘 뛰어줬어. 빨리 뛰어줘.
어, 옆에 해설위원이 하나 더 있어.
하지 말라고.
그렇지, 정말. 현민아, 빨리 이쪽 와.
저쪽으로 줘.
제발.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어떡해.
현민아.
현민아, 막어, 막어. 출발.
현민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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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민아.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엄마, 이거 매직.
좋다. 잘 돌아섰다. 그래, 아이. 다시, 슛! 마무리! 마무리!
저 선수 코치야. 코치님 옆에 있는 애 누군데?
다 알 것 같아.
아이고, 현민아. 안 돼, 안 돼, 안 돼. 돌려, 돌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커버 잘했어. 수비 잘했어.
엄마, 이거 손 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현미 잘하네.
다들 죄송합니다. 아, 저도 민망해요.
한 골 더 넣어라. 한 골만 넣어라. 그렇지.
나 이거 흰색이지.
커버해야지.
아이고, 미끄러운가 보다.
몸 좀 무겁고 젖어가지고 옷이.
가자, 가자.
아이고, 이거 페널티킥 줘야 돼, 이거.
페널티킥 저쪽이잖아.
페널티킥이야.
어떻게 안 일어나.
어떡해, 승민.
밟혔나? 밟혔나? 페널티킥이지?
페널티킥.
괜찮냐고 물어보는
환서, 환서 아니야, 환서.
페널티킥이요.
오!
페널티킥!
화이팅!
정민이 형 하다.
화이팅! 누가 찰 거야?
경민이 상.
어? 누가 차?
경민이, 경민이.
영찬이?
정민이 형, 정민이 형. 아, 제발.
집어넣어라!
승민이가
아니고.
깔아쳐야지. 저거.
박수!
아니, 또 큰일 났네. 우리 현서 못 막았다 욕 바가지로 얻어먹고. 수민이 못났다고 욕 바가지로 얻어먹고.
아까우는 깔아차야지.
아, 다시요?
너무 많이.
그렇지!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자기야!
아, 오늘
해설위원도 좀 잘하는데? 해설위원.
해설위원 너무 큰가요? 아들한테만, 아들만 잘한다 그러고.
우산이라도 갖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우산이라도 갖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딱 이렇게 올리고 집어 넣고 넣고.
지금 갖다 드리기 참 애매하다.
부자치기가.
그렇지. 모자 쓰고 있어.
엄마.
해야 되는데.
혼날 때가 아니야.
둘 다 가야지.
한 번 안 보고. 들어왔어, 뭐 들어갔네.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갔네.
좋아. 질러. 그렇지. 어, 그렇지. 통화해, 통화해. 왜? 왜?
가자.
위험하게 있으면 안 돼.
그렇지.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다시. 그렇지.
아이고, 짧았네. 좀 더 키워야지.
좋아, 좋아. 다시, 아까처럼 다시, 아까처럼 다시. 그렇지. 그렇지. 현민아, 슛! 슛! 슛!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들어가.
그냥 몸으로 밀고 들어가야지.
몸하고 같이?
안 보여.
너무 빨라.
다시.
손이 빨리 써.
이거는
좋아, 좋다. 좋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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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많이 해주는데.
되는 거야.
좋다. 그래.
호연이, 호연이.
센터링 한번 못 되니까.
없나 봐.
화이팅! 잘한다!
호연이. 승민이한테 이렇게 줬나 봐. 누구야, 서윤이야?
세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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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슛! 마무리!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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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래?
동아야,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는
현민아, 너 쫓아가야지. 기다리지 말고. 들어가, 현민아, 들어가.
언니. 응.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 잡아.
왜?
아이고, 아이고.
다음 주에, 다음 주 토요일 시험이야.
그치, 영찬이. 아,
어디 가는? 언제? 무슨 요일날?
근데 잘 부른다. 너무 이렇게 불어야 된다고 서연아.
일단은 나 지금 경기 중이야, 경기. 이따가 전화해. 응, 이따 전화해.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갔어, 잘 갔어. 그래, 동아가. 동아한테 안 되면.
누구한테? 누가 누구야? 아니, 뭐, 없는 줄 알았어. 정말.
그냥 화이팅! 화이팅!
질러, 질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아이고, 거기 아닌데. 아이고, 현민아, 빨리 뛰어봐. 역시, 역시, 역시. 현민아, 빨리 뛰어봐. 너 나가. 아, 현민, 뛰어봐. 수비가. 수비야, 공격.
끝났어?
나 골키퍼가 5학년 같아.
아이고,
우리도 원태우 있으면 좋겠다.
현민아, 그렇지, 그렇지.
원태우 있으면 우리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심장이 그냥.
어어어. 막어, 막어, 막어.
넘었으면 다, 넘었을 때 던진다, 분명히. 옵사이드?
뭐 이렇게 싱거워.
옵사이드.
올려, 올려, 올려. 왜, 왜, 왜?
공격인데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빨리 올라가라는. 버릇인 거야, 버릇.
헷갈리는 거야.
그치.
하도 보니까.
아, 저기 PK 할 때
그렇지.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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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승민이가 그랬지?
응. 마무리 딱 했는데.
아유, 그러니까.
해트트릭 아니야, 아니야.
들어갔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 형아가 도움,
어, 다시.
뭐했어, 저기서 혼자?
저 위에서 오는 게 훨씬 잘 보여.
아, 그래?
소윤이 헤딩 너무 멋있게 들어갔어. 못 찍었지?
나도 못 찍었어.
헤딩으로 너무 멋있게 들어갔어.
끝났어?
끝났다! 우리가